현재 시간 6시 54분. 아직 해는 안 떴어요. 다른 데는 떴겠지만 여기는 아무래도 산 바로 밑이라서 이쪽이 동쪽인데 아직 안 올라왔어요. 이제 곧 올라오겠죠. 어저께 제가 저 뒷밭 정리한 거 촬영하려고 가고 있어요. 이렇게 엉겅퀴가 이렇게 폈어요. 저거 나물로 먹긴 한데 아우 가시 많아서 나는 진짜 안 먹고 싶더라고요. <laughs> 오면 그렇게 좋다는데. 서리 내렸네? 서리 내릴 정도로 추웠나? 지금 춥긴 춥지만 그 정도는 아닌 거로 생각했는데. 응? 여기가 왜 이렇게 됐지? 내가 이렇게 한 건 아닌 것 같은데. 고라니가 못 들어오고. 내가 그랬겠지 뭐. 여기 지금 이 풀들로 내년 봄에 작물들을 심고 나서 이 풀로 멀칭을 해주려고요. 멀칭이라는 게 까만 봉지를, 까만 비닐을 덮어 씌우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 구멍 뚫고 거기에만 딱 작물을 심는 건데, 그 비닐 멀칭 대신 이 풀로 멀칭을 하겠다는 거죠. 그렇게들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근데 나도 한번 해보고 싶고, 쉽지 않을지 몰라도 어쨌든간 그러려고 풀을 태우지 말라 그랬어요. 남편이 태우려고 했는 거를. 지금 여기 세 줄 했고, 이제 조금 기운 나면 여기하고 두 개, 세 개, <laughs> 네 줄 남았어요. 그래도 이거 다 걷어내야죠. 여기 안에는 땅콩이 좀 숨어 있을 텐데, 땅콩이 안 캤으면 지금도 땅속에 그대로 있을까요? 한번 하여간 여기 한번 캐야 되고, 이쪽에는 어수리 심어놨는데 어수리는 내년 봄에 다시 올라오면 되는데, 땅콩을 한번 캐봐야지. 조금 심었거든. 많지는 않고 아랫집에서 씨 남은 거 한 줌 줘서 그거 심었는데, 이 배추는 지금 그래도 잘 자라고 있죠, 생각보다. 이 무도 하나 어저께 여기 거 하나 뽑아 먹고, 지금 봐요. 좀 컸잖아요. 이거 엄청 크잖아요. 이런 거. 얘 두 개 있네. 얘도 커갖고. 얘 봐요. 먹을 수 있겠죠. 얘도 생채 먹으면 돼요. 뺏어 먹어야 돼. 이렇게 난 무가 <clears throat> 뿌리가 끝에만 박혀 있어가지고 이렇게 크는지 몰랐어요. 대부분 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. 이렇게 윗부분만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이렇게 뿌리만 박혀 있어도 그 무 밑에 제일 끝에 뿌리 그것만 땅에 박혀 있으면 이렇게 살아요. 대단하죠.
먹을 수 있을 때 다 뽑아 먹고 나중에 부족하면 조금 사면 되니까 이럴 때 그냥 먹고 싶을 때는 먹으면 돼요. 배추 봐요. 오, 결구가 되고 있네. 오, 잘 자라고 있어요. 생각보다. 벌레 한번 잡아주지 않았는데 올해는 그냥 잘 자라네요. 지금 이게 몇 폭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스물둘, 스물세, 스물네, 스물다섯, 스물일곱, 스물아홉, 서른. 어우, 35폭이 되네요. <laughs> 많죠. 근데 이제 좀 작은 것도 있고 하니까 20포기는 되겠는데 충분히. 김장할 거. 아, 김장 정말 힘든데 어쨌든 간 또 이게 배추가 잘 자라면 해야지 어떡하겠어요 이거를. 배추가 잘 안 되면은 그냥 절임 배추 사다가 하려고 그랬는데 해야죠. 이제 어쩔 수 없이 크면 잘 크면. 어저께 여기도 다 잘라줬어요. 여기 민들레밭. 민들레밭에 민들레가 얼마나 나 있나 별로 없지 아직. 아, 요거는 고들빼기가 올라오네요. 여기는 그거 뭐지? 쌈 싸먹는 거. 또 여기도 어저께 다 풀을 잘라줬고, 여기도 다 잘라줬고, 여기는 땅두릅. 아, 오늘은 정말 싸늘하네요. 국화들은 원래 추위에 강해서 얘네들은 좀 오래 갈 거예요. 당귀 진짜 여기 당귀 여기 있는데 뿌리가 있으니까 내년 봄에 다시 날 것이고, 이게 보라색 요게 박하꽃이에요. 참 소박하죠, 꽃도. 근데 이제 군락으로 많이 있으면은 멀리서 봤을 때 이쁘겠지만 꽃이 참 작고 소박해요. 이렇게 지금 이렇게 크게 솜털처럼 있는 거는 다 고들빼기, 왕고들빼기 씨앗들이에요. 날리면서 많이 나겠죠. 뭐 저거는 신경 안 써도 내년에 많이 날 것 같아요. 여기 봐요. 이렇게 여기 왕고들빼기 내가 열심히 먹었던 두 고랑 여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 뭐 엄청 얼마나 많이 피겠어요. 그냥 가만히 둬도. 근데 요거 잘라가지고 지금 저쪽 뒤쪽으로 저쪽 여기 묵밭이니까 저기다 던져놓을까 지금 또 생각 중이에요. 근데 모든 게 일이니까 힘들어가지고 제가 함부로 시작을 못하고 있어요.
이렇게 산 밑 바로 밑에 이렇게 집이 있고 또 도로도 가깝고 이런 데가 사실 쉽지 않거든요. 여기는 정말 위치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내가 이게 감당하기가 좀 힘들어서 작은 집으로, 마당이 좀 작은 집으로 이사를 갈까 고민 중이에요. 오, 정말 철이 내렸네. 지붕이 하얗게 된 거 보니.